안녕하십니까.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. 이번에 충남 천안에서 대차로 매입한 차량은 bmw 오이팔 아이 이천십사 년 등록, 주행거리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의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옵션은 순정 풀옵션 상태이며 타이어 네 짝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품으로 던롭으로 교체된 상태인 차량입니다. 최초의 일 인 소유자가 이제 일 년 전까지, 그러니까 약 한 팔 년 정도를 이제 쭉 타시다가 최근에 개인 직거래로 소유자 변경 이력 이 회 있는 차량입니다. 전체적으로 실내 컨디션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입니다. 현재 작동 안 되는 문제 없고 아직 시운전 해보진 않았지만 뭐 경고등이나 뭐 따로 하부 소음은 전 차주분께서 말씀하시길 특별한 내용은 없다고 하십니다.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상세하게 설명과 판매 금액 그리고 사진과 영상을 다시 한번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